경상북도는 십이일 도청 동락관에서 식품 관련 단체장을 비롯한 소비자 식품 위생감시원 등 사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이십일 회 식품안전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식품안전의 날은 식품안전에 대한 국민의 관심도를 높이고 식품 관련 종사자들의 안전의식을 촉구함으로써 식품안전사고 예방과 국민보건 향상을 위해 지정된 법정 기념일입니다. 이날 행사는 삼 년 만에 열려 식품안전에 대한 도민의 관심을 제고하고 코로나십구에서 벗어나 식품 분야의 성공적인 재도약을 위해 활기를 불어넣고 새로운 각오를 다지는 전환점이 됐습니다. 행사는 가람예술단 국악팀의 붐업 공연과 식품업계 종사자들의 코로나십구 극복 영상을 시작으로 식품위생 수준 향상 유공자 시상 및 다시 일상의 날개를 활짝 펴고자 하는 결의 퍼포먼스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코로나 극복 영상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 준수 등으로 어려움이 컸던 식품 관련 영업인들의 극복 의지와 앞으로 희망에 대한 다짐으로 만들어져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야외 행사장에는 각 단체에서 운영하는 체험 홍보 부스를 설치해 식중독 예방을 위한 올바른 손 씻기, 음식문화 개선 및 좋은 식단 홍보관, 힐링을 위한 커피 체험, 어린이를 위한 당나트륨 적게 먹기 체험 등을 진행했습니다. 또 영주 한국국제조리고등학교에서는 여러 모양의 푸드카빙을 선보였으며 마술 같은 솜씨에 관람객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한편 시군 위생 관련 부서에서도 지난 칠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식품안전인식 주간을 정해 오월 문화행사와 연계한 홍보관 운영, 식품안전의 날 행사 개최 등 식품안전 홍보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